네, 저는 감독님께 먼저 질문이 있는데 이번에 그 개봉일이 많이 바뀐 거에 대해서 최근에 미국에서는 이제 워너브라더스 이 회사와 감독님 간의 최종 편집본에 대한 좀 이견이 있었다고, 그 조율 과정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좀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가 좀 궁금하고요. 또 로버트 패틴슨 씨 굉장히 멋있고 중후한 역할도 하지만 또 지금처럼 조금은 좀 귀엽고 어수룩한 캐릭터도 많이 오갔잖아요. 그래서 어떤 면을 보고 캐스팅하셨는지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그 개봉 날짜 이런저런 변동이 많이 있어서 저도 되게 익사이팅 했었는데 사실 알려지지 않아 그렇지 제 영화 중에 개봉 날짜 변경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살인의 추억 때부터 매번 일로 갔다 절로 갔다 그만큼 배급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시, 하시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 유난히 좀 그 주목을 받아서 그런 건지 기사가 좀 많이, 기사화가 많이 돼서 그런 뭐 측면이 있었고요. 또 미국 그 헐리우드 현지 인더스트리 상황하고도 관련이 있었고요. 그 배우, 배우 조합 파업 때문에 어, 미키 십칠뿐 아니라 많은 헐리우드 영화들이 다 개봉 날짜가 많이 바뀌고 그랬었거든요. 그 여파도 있었고요. 그런 복잡한 조건, 복잡한 여건 이제 상황들이 엮여 있었었고요. 어, 뭐 재편집을 한다거나 재촬영한다거나 그런 뭐 복잡한 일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뭐 제가 과거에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어, Director's Final Cut, 감독 최종 편집권으로 애초에 계약이 됐던 영화였고, 또 워너에서도 이제 저의 그 크리에이티브 컨트롤을, 어, 영화 자체에 대한 컨트롤을 되게 존중해 주셨고, 뭐 저나 스튜디오 상호 존중하는 가운데 순탄하게 다 잘 끝난 작업이었는데, 아까 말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외적 요인들 때문에 뭐 좀 변화가 있었고, 예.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는 이번에 삼월에 전 세계에 그리고 이월 말에 한국에서 제일 먼저 개봉하게 돼서 되게 기쁜 마음입니다. 어, 우리 그 이 로버트 패틴슨이란 배우는 뭐 배트맨 같은 또 슈퍼히어로 영화도 있었지만은 또 한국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제 그 사프디 브라더스, 사프티 형제의 그 굿타임스나 또 라이트하우스 등대 윌리엄 데포랑 출연했던 그런 또 미국의 되게 그 뛰어난 인디 영화에서 또 되게 놀라운 연-, 연기를 보여줬었거든요.
로버트.
그래서 그때부터 늘 연기를 되게 잘하기 때문에 관심을 꾸준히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미키, 어, 미키 십칠이란 이제 시나리오를 쓰게 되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키 십칠, 십팔 사실상 일 인 이 역을 해야 되는 역할이고요. 그 뭐 약간 멍청하고 불쌍한 십칠의 느낌에서부터 또 예측 불가능하면서 되게 기괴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에이틴, 양쪽을 다 커버해야 되거든요. 소심하고 불쌍한 미키에서부터 좀 광기 어리고 폭발적인 미키까지 그 둘이 다 되는 사람은 누군가. 그래서 처음부터 어, 랍을, 로버트 패틴슨님을 생각을 했었고, 어, 캐스팅 과정은 되게 순조롭게 진행이 됐었어요. 음, 본인도 되게 이런 거 이상한 거 하고 싶었나 봐. 그랬던 거야?
어, 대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Could you please answer that?
이 작품 선택한 이유.
Why you decided to take on this role?
<sighs> Yeah, I mean, it's like, it's like the most, you don't find roles like this ever. <laughs> And especially on this scale. I mean, it's a massive, massive movie. And it's just, I, I just love the fact that Bong manages to have his sense of humor very, very prominent in such a huge movie. I mean, the amount of times you'd, you'd turn up on set and it would look like this giant Star Wars looking thing, and then we'd be doing this really like almost like silly scene. <laughs> Like it's like really, some of the scenes are so funny in it that you just don't, I don't know, you don't really get it in other big sci-fi movies. I mean, it's surprisingly brave of Bong.
네. 자, 두 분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두 분.